안녕하세요. 김미선 원장입니다. 오늘은 수면과 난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잘 자는 것, 건강을 위해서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임신에도 수면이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에 몸도 마음도 휴식하고 몸에 좋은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는데요. 특히 성장 호르몬, 멜라토닌, 코티졸의 균형이 임신에 영향을 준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가 많이 상승하겠죠. 이러한 스트레스 불균형으로 인해서 호르몬의 균형이 깨지면서 배란 장애를 일으킬 수 있고, 수면을 조절해주는 멜라토닌이 부족해지면 난자질을 저하시킬 수 있다는 경고도 있었습니다. 최근 수면이 임신과 출산에 여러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들이 종종 발표되고 있는데요. 최근 2024년 베이징대에서 수면이 부족한 여성들이 난자 채취 개수 그리고 난자의 질이 안 좋아질 수 있다라고 발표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2025년에도 중국에서 수면이 부족한 여성들이 시험관 시술과 인공수정 시 난자 채취 개수, 난자 질, 배아 질 모두 저하될 수 있다라고 발표하였습니다. 또 재미난 연구가 있어서 소개해드리면 2015년부터 2020년 동안 5년간 4,000명 대상으로 난임과 취침 시간에 따른 연구를 시행해봤습니다. 10시 45분을 기준으로 그 이전에 취침한 사람에 비해서 10시 45분 이후에 취침한 사람이 난임이 발생할 확률이 22%나 높았다고 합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연구가 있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국 워릭대학에서 잦은 유산을 경험한 분들을 자궁에서 채취한 내막세포를 분석한 결과 잦은 유산 여성의 자궁내막세포는 생체시계 유전자의 조절 능력이 떨어졌다라고 보고되었습니다. 이는 무슨 말이냐면 자궁 안에 있는 우리 아이와 엄마의 생체 시계가 불안정할 때 이 또한 유산의 큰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가 자려고 하는데 엄마가 깨어있을 때, 이럴 때 생체 불안정성을 일으켜서 유산의 큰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수면 질 저하는 남자의 정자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정자 질, 정자 수, 정자 모양까지도 영향을 줬다라는 연구가 있습니다. 이러한 임신뿐만 아니라 사실 전반적인 건강에도 적절한 수면, 질적인 수면은 전반적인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어떤 연구에는 9시 40분쯤에 잤을 때가 가장 신체적으로 건강하다라는 연구도 있었죠. 그만큼 수면이 몸도 건강하게 해주고 난소 기능을 건강하게 해주면서 임신율을 향상시키고 유산율을 저하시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건강하게 잘 것이냐? 우리 한방 이론에 10시부터 2시 사이, 즉 자시 즈음에 우리 몸 중에 신장 기능이 보강되는 시간이다 라는 학설이 있습니다. 참 신기하게도 10시부터 2시 사이, 즉 수면 시간에 그 즈음에 현대의학에서도 성장 호르몬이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종합해보면 임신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그리고 임신에 혹시라도 어려움이 계시다면 가능하면 10시 전후로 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 적절한 수면이 임신율에 영향을 미치는 건 알겠는데 불면증으로 고생하시거나 수면장애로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으십니다. 제가 오늘 수면장애를 극복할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아침 신호, 저녁 신호, 뇌에 기록하기. 이건 뭐냐면 아침 신호, 아침에 일어나면 이게 아침이야 라고 뇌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햇빛을 가능하면 20분 정도라도 쐬게 하는 거죠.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으로 걸어가셔서 커튼을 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햇살을 받고 계시면 뇌에서는 아, 아침이구나 하고 기억을 할 수 있게 버릇을 들이는 겁니다. 저녁 신호, 저녁에 잠자기 30분 전에 일정한 루틴을 정하는 겁니다. 블루 라이트가 멜라토닌을 생성을 저하시키는 거 알고 계시죠? 이 블루 라이트가 핸드폰에 많이 나온답니다. 그래서 주무시기 전에 핸드폰을 멀리 하시고 책을 읽거나 진정해주는 티를 마시거나 따뜻한 목욕 등으로 나에게 잠을 자는 시간이라는 걸 뇌에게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아침 신호, 저녁 신호로 내 뇌를 습관화시키는 거죠. 이러한 방법은 뇌에게 아침, 저녁을 구별하게 해주고 일정한 패턴을 만들게 해줍니다. 이게 불면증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했는데도 저녁에 잠들 때 힘들어요. 그러면 급하게 쓸 수 있는 수면법 지금 알려드립니다. 해파리 수면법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해파리 수면법은 제2차 세계대전 중 운동 심리학자가 만든 수면법으로 미국 해군에게 적용해 보니까 96%가 2분 안에 잠들었다고 합니다. 해파리 수면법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 편안하게 있고 누워 눈을 감는다. 두 번째, 이마, 눈, 혀, 턱, 뺨 순으로 얼굴 근육 힘을 뺀다. 세 번째, 어깨에 최대한 힘을 빼고 밑으로 늘어뜨린다. 네 번째, 팔뚝, 손목, 손가락, 그리고 하체, 허벅지, 종아리, 발목, 발가락까지 하나씩 해파리처럼 긴장을 푼다. 다섯 번째, 그러면서 천천히 심호흡을 세 번 한다. 이렇게 온몸에 힘을 빼고 심호흡을 해보면 잘 수면에 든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했는데도 잠이 잘 안 들어. 그러면 이미지 트레이닝을 같이 실시합니다. 따뜻한 봄날 조용한 호수 위 떠있는 카누에 누워 푸른 하늘을 올려다보고 있는 상상을 하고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거대한 검은 벨벳 해먹에 누워있는 상상을 합니다. 또는 자신에게 생각하지 마 하고 반복적으로 타이르기도 합니다. 이렇게 온몸에 힘을 빼고 심호흡을 하면서 이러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면 빨리 잠을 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해파리 수면법으로 불안감이 극도로 높은 전쟁터에서도 잘 잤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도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 또 다른 재미난 수면법을 하나 알려드리면요.
478 호흡법입니다. 같이 해보실까요? 숨 들이마시기. 입을 다문 채 배를 부풀게 하면서 4초간 코로 숨을 쉽니다. 그리고 숨을 멈추고 들이마신 상태에서 7초간 숨을 멈춥니다. 그리고 내뱉기. 천천히 배를 당기면서 8초간 입으로 숨을 내뱉습니다. 이 과정을 3번 반복한다 라고 하는데 잠이 들 때까지 천천히 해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편안한 수면으로 도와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수면 불량이 있을 때 적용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재미난 방법과 수면이 임신과 유산에 영향을 준다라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적절하고 건강한 수면을 통해서 아침을 상쾌하게 맞으시고 그러면서 임신율을 높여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미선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